밤에 강한 아줌마들은 무엇이 다를까? 같은 상황인데도 어떤 사람은 유독 잊히지 않습니다. 그녀의 말투, 눈빛, 그리고 태도 하나하나가 오래 남죠. 그 차이는 화려한 기술이 아니라 감정의 온도에서 비롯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관계 회복을 상담해온 정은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나이를 넘어 다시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관계의 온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잊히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된 태도와 감정을 깊게 연결하는 방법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왜 어떤 아줌마들은 밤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까? 그날 이후 자꾸 생각이 나요. 상담 중 한 남성이 조심스럽게 털어놓은 말입니다. 같은 상황, 같은 시간인데 이상하게도 어떤 사람은 머릿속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고 하죠. 그 이유는 단순히 외모나 기술이 아닙니다. 감정의 잔향을 남기는 사람은 태도부터 다릅니다. 이른바 잊히지 않는 사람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상대를 대할 때 이 순간을 함께 느낀다는 집중력이 있습니다. 눈빛, 말투, 손끝의 온도까지 모두 지금 여기에 있는 나를 담습니다. 이 진심 어린 태도가 상대의 뇌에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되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감정적 몰입 효과라고 부릅니다. 뇌는 감정이 깊게 연결된 경험을 오래 기억합니다. 즉, 특별한 행동보다 중요한 건 어떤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냈는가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이모 씨는 그날은 대화만 했는데도 이상하게 마음이 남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건 능숙한 기술이 아니라 상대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는 태도였습니다. 그 진심이 상대의 감정을 움직였던 거죠. 결국 잊히지 않는 사람의 비밀은 기교가 아니라 몰입입니다. 감정을 다루는 사람은 기술보다 마음의 온도를 먼저 이해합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와 함께할 때 진심으로 그 순간에 머물고 계신가요? 이. 기술보다 먼저 느껴지는 한 가지 태도의 차이. 사람들은 종종 기술이 좋다는 말을 관계의 성공 기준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차이를 만드는 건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그 태도는 상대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끼게 하는 섬세함에서 비롯됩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는 특히 이 차이가 더 크게 드러납니다. 예전보다 몸의 반응은 느려지고 감정의 민감도는 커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기술적인 접근보다 상대의 속도를 함께 맞춰주는 배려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긴장하거나 불편해 보일 때 그 신호를 먼저 읽는 것, 눈을 마주치며 괜찮아요? 라고 묻는 한마디, 이런 사소한 태도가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정적 안정감을 느낄 때 뇌의 쾌감 중추가 더 활발하게 작동한다고 합니다. 즉, 신체의 반응은 마음의 신호를 따라간다는 뜻이죠. 그래서 진정한 태도란 상대의 마음을 존중하는 속도입니다. 그 속도 안에서 서로의 리듬이 맞춰질 때 관계는 훨씬 자연스럽고 깊어집니다. 결국 기술은 순간을 돕는 도구일 뿐 진짜 감정을 만드는 건 마음을 읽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술보다 마음을 먼저 느끼고 계신가요? 삼. 억지로 하는 건 바로 들킨다. 남자가 느끼는 신호. 남성들은 감정 표현에는 서툴지만 진심이 아닌 태도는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감지합니다. 억지로 미소를 짓거나 마음이 동하지 않은 행동을 하면 몸보다 먼저 그 기운이 전달됩니다. 서울에 사는 마흔여섯 세 박 씨는 아내가 마음이 없을 때는 그냥 알아요. 눈빛이 다르거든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처럼 억지로 하는 행동은 감정의 미묘한 어조나 시선에서 드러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비언어적 불일치라고 합니다. 말은 긍정적이라도 표정과 몸의 신호가 다르면 뇌는 그 불일치를 감지합니다. 그 순간 상대의 신뢰감이 떨어지고 감정적 거리감이 생기죠. 진심은 감출 수 없습니다. 억지로 반응하는 대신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오늘은 조금 피곤해요. 조금만 천천히 가면 좋겠어요. 이런 말은 거절이 아니라 진심으로 관계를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억지로 맞추는 순간 관계는 힘들어지고 솔직함 속에서 오히려 따뜻함이 피어납니다. 중년의 관계일수록 감정의 진실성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심으로 반응하고 계신가요? 사. 빨리 달아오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경험이 아니다. 누군가는 첫 만남에서도 금세 분위기에 녹아드는 반면 어떤 사람은 아무리 오래 함께 있어도 어색함이 남습니다. 이 차이는 경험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감정에 얼마나 몰입하느냐에서 갈립니다. 경험이 많다고 해서 감정을 잘 느끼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닫혀 있으면 아무리 많은 경험도 의미가 없습니다. 감정을 빠르게 느끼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열려있는 태도를 가집니다. 즉, 자신을 방어하지 않고 상대의 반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때 뇌에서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이 동시에 분비되어 안정감과 흥분을 함께 느끼게 됩니다. 이 복합적인 감정이 몰입을 빠르게 만듭니다. 반대로 계산적인 태도나 조심스러움은 뇌의 긴장 반응을 일으켜 감정의 흐름을 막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해봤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이 순간에 참여하느냐입니다. 감정을 느끼는 능력은 기술이 아니라 열림의 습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마음을 닫고 있나요? 아니면 상대의 온도를 느낄 만큼 충분히 열려 있나요? 오. 촉촉함은 체질이 아니라 관계의 온도에서 나온다. 많은 분들이 이젠 예전처럼 반응이 없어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신체적 반응의 대부분은 감정의 온도와 직결됩니다. 마음이 닫히면 몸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몸은 특히 감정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심리적 안정, 존중받는 느낌, 정서적 교감이 있을 때 신경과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활성화됩니다. 의학적으로도 촉촉함을 결정짓는 것은 단순한 체질이 아니라 자율신경의 이완 정도라고 합니다. 즉, 마음이 편안할수록 몸은 자연스럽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온도를 높이려면 먼저 심리적 따뜻함을 만들어야 합니다. 상대의 손을 잡거나 눈을 마주치며 천천히 호흡을 맞추는 것만으로도 뇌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고 감각이 살아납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감정의 체온입니다. 몸이 반응하지 않는 게 아니라 마음이 식어 있었던 것이죠. 따뜻한 마음이 오가면 몸의 변화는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지금 어떤 온도인가요? 육. 가만히 있지 않는 리액션이 만드는 결정적 변화. 대부분의 사람은 관계 중 상대의 반응을 통해 감정을 느낍니다. 그래서 리액션이 없는 순간 분위기는 금세 식어버리죠. 반대로 작게 웃거나 눈을 마주치거나 손을 맞잡는 사소한 반응 하나만으로도 상대의 감정은 활짝 깨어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사 세 윤 여사님은 예전엔 그냥 조용히 있었는데 요즘은 눈을 보고 미소만 지어도 남편이 더 다정하게 변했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 가만히 있지 않는 리액션이 관계를 바꾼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상호 강화 반응이라 부릅니다. 한쪽의 긍정적 반응이 다른 쪽의 행동을 강화하고 그 결과 두 사람의 감정이 점점 맞물려 따뜻한 에너지가 만들어집니다. 즉, 리액션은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관계의 대화입니다. 눈빛 하나, 고개 끄덕임, 짧은 웃음도 모두 나는 지금 당신과 함께 있어요 라는 신호입니다. 이런 교감의 순간이 쌓이면 뇌는 도파민과 옥시토신을 동시에 분비하며 이 관계가 즐겁다는 기억을 남깁니다. 결국 감정의 흐름은 말이 아니라 반응이 만듭니다. 여러분의 리액션은 지금 따뜻한가요? 아니면 닫혀 있나요? 칠. 질문 관찰 기록이 남자의 몸을 바꾼다. 많은 여성들이 말합니다. 남편은 내 마음을 몰라요. 하지만 남편들 역시 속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내가 뭘 하면 좋은지 모르겠어요. 사실 남자의 몸은 감정 피드백에 매우 민감합니다. 질문, 관찰, 그리고 기억해두는 기록이 그의 반응을 바꾸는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언제 제일 편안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더 좋아 보여요. 이런 말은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상대의 반응을 존중하는 신호입니다. 그 말을 들은 남성의 뇌는 인정받았다는 감정을 느끼며 호르몬 분비가 안정되고 자신감이 상승합니다. 또한 관찰은 신뢰를 만듭니다. 그의 표정, 행동, 말투를 세심하게 관찰해두면 그 사람만의 리듬을 이해하게 되고 감정의 간격이 좁혀집니다. 마지막으로 기록입니다. 상대가 좋아했던 말, 편안해했던 행동을 기억해두면 그는 자신이 특별하다고 느낍니다. 이 세 가지 질문, 관찰, 기록이 반복되면 남자의 몸과 마음은 함께 있음의 안도감 속에서 가장 좋은 반응을 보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남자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달라지고 싶게 만드는 대화의 힘입니다. 팔. 남자가 더 잘하게 되는 순간의 비밀. 남자는 칭찬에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좋았어요. 이게 좋아요라는 한마디에 표정이 달라지고 자신감이 살아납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칠 세 장 씨는 상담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예전에 당신이 그렇게 해주니까 편하더라고 한마디 했는데 그 말이 아직도 생각나요. 칭찬 한마디가 오랜 세월 동안 기억에 남은 거죠. 남자는 평가보다는 인정을 원합니다. 이건 아니야 보다는 이건 좋았어라는 말이 그의 행동을 훨씬 긍정적으로 바꿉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는 강화 학습과 관련이 있습니다. 칭찬을 받으면 뇌의 보상 중추가 활성화되어 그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남자가 잘하게 되는 순간은 기술의 결과가 아니라 감정의 보상이 주어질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 잘하고 있어요. 이 말 한마디가 어떤 조언보다 강력합니다. 남자는 존중받을 때 성장하고 그 존중 속에서 더 다정해집니다. 결국 잘하게 만드는 힘은 상대의 반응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에게 어떤 피드백을 주고 계신가요? 구. 끝나고 나서 모든 기억이 결정된다. 관계의 인상은 끝에서 결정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최종 인상 효과라고 하죠. 즉, 마지막 순간이 좋으면 전체 기억이 긍정적으로 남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많은 부부는 그 순간 이후를 놓칩니다. 서둘러 일어나거나 아무 말 없이 자리를 떠나면서 감정의 여운이 사라지는 거죠. 반대로 관계 후에 손을 잡아주거나 짧은 대화를 나누는 사람은 상대의 기억 속에 따뜻한 감정을 남깁니다. 그 기억이 다음 만남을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됩니다. 서울대 뇌인지과학 연구에 따르면 관계 직후 분비되는 옥시토신은 신뢰감과 애착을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이때의 행동 하나가 이후의 감정 온도를 좌우하는 셈이죠. 결국 중요한 건 끝맺음입니다. 행동의 완성은 감정의 정리에서 비롯됩니다. 한마디 따뜻한 말, 짧은 미소, 포옹 하나가 그날의 기억을 오래도록 남기게 합니다.
여러분의 관계는 어떤 끝으로 마무리되고 있나요? 끝의 온도가 기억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십. 다시 전화하게 만드는 애프터케어의 힘. 끝나고 나면 그 사람 생각이 자꾸 나요. 이 말 속에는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여운을 남긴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 여운을 만드는 힘이 바로 애프터케어입니다. 애프터케어란 관계가 끝난 뒤에도 상대의 마음을 존중하고 챙기는 태도입니다. 짧은 메시지 한 줄, 오늘 편안했어요 라는 말, 혹은 당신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요 같은 표현이 상대에게 진심으로 전해질 때 감정은 다시 이어집니다. 이런 작은 표현은 관계가 일회성이 아니었다는 신호를 줍니다. 그 신호가 남자의 뇌에 긍정적 기억을 각인시켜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심리적으로 애프터케어는 안전한 관계의 표지입니다. 상대가 자신을 존중했다고 느끼면 감정의 문을 다시 열어도 괜찮다고 판단합니다. 결국 잊히지 않는 관계는 끝난 뒤에 배려에서 완성됩니다. 따뜻한 한마디가 다음 만남을 부르는 가장 큰 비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 따뜻한 말을 건네셨나요? 잊히지 않는 밤의 정답은 화려함이 아니라 태도다. 관계의 깊이는 기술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진심, 배려, 그리고 서로를 향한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이야기 속의 모든 사례와 조언은 결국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상대를 대하는 마음이 곧 관계의 품격을 결정한다는 사실이죠. 화려한 표현보다 중요한 건 따뜻한 한마디, 완벽한 기술보다 필요한 건 서로의 속도를 맞추는 배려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젊음의 열정보다 깊은 이해로 완성됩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바꾸려 하기보다 내가 먼저 부드러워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관계를 바꾸는 건 기술이 아니라 태도, 그 태도를 바꾸는 순간 익숙했던 일상 속에서도 다시 설레는 순간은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사 하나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다시 따뜻해진 순간 혹은 아직 말하지 못한 마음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진심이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